우리 뭐 편식 지도라든지 문제행동 지도를 할 때 교사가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식사 전에 간단한 요리 활동을 계획하고 실행해 본다면 유아에게 식재료에 대한 흥미와 친근감을 주어 편식 행동을 개선할 수 있도록 할 것이다 라는 문장 괜찮고요. 복문이지만 이제 정답 처리가 됩니다. 그러나 내가 이 한 문장을 쓰려면요, 혹은 이 한 문장을 검토하려면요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계속 계속 반복해야 되고 오류가 없는지 검토를 해야겠죠. 그래서 다 잘라주셔야 합니다. 이를 해결하기 위해 교사는 식사 전 간단한 요리 활동을 계획하고 실행할 수 있다. 한번 끊고, 왜냐하면 이는 유아에게 식재료에 대한 흥미와 친근감을 주어 편식 활동을 개선하기 때문이다. 이렇게 잘라서 작성을 해주셔야 합니다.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문장을 하면요, 얘랑 얘가 안 맞더라도 내가 그거를 파악하지를 못해요. 그러나 내가 얘와 얘를 잘라놓으면 내가 막 검토하는 과정에서 정말로 아이들이랑 요리 활동을 계획하고 실행한다면 유아가 식재료에 대한 흥미가 높아질까? 정말 그 타당성을 한 번 더 검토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생기는 오류를 잡아낼 수 있으므로 무조건 다 쪼개셔야 합니다.